수영복 브랜드 풀타임 대표 김영오입니다. 그건 이기지. 그건 이기지. 내가.
아이, 또 시작이네.
아니, <laughs> 그거는.
네, 안녕하세요. 운동 갈 시간의 재은입니다. 오늘도 수영을 하러 와봤는데요. 네, 저희 운동 갈 시간에서 챌린지를 하나 만들었어요. 기준은 제가 접영, 잠영, 돌핀킥 25, 남성분은 접영 25, 여성분은 똑같이 접영 25 하셔도 되고 자유형 25를 하셔도 돼요. 근데 그때는 제가 킥판 잡고 발차기를 할 겁니다. 만약에 저를 이기셨을 때는 소정의 선물이 있고요. 만약에 한 번 더 도전을 하고 싶으실 경우에는 자유형으로 도전해 주시면 돼요. 네, 저희 한번 게스트를 만나러 가볼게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혹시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는 수영복 브랜드 풀타임 대표 김영오입니다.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그러면 혹시 풀타임을 만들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제가 예전부터 수영을 그래도 경력이 제가 좀 긴 편이거든요. 수영을 조금 오래 하면서 수영복을 좀 많이 사 입었어요, 그때는. 이 수영복이 몇 번 입다 보면은 빨리 늘어나더라고요.
그쵸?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검색을 조금 많이 해봤어요. 그때 어떤 수영복을 오래 입을 수 있을까 찾다 보니까 탄탄이 수영복을 제가 검색을 해서 알게 됐어요. 이제 탄탄이 수영복이 폴리 100%로 되어 있는 원단이 그런 수영복인데 그 수영복은 잘 안 늘어난다고 하더라고요.
탄탄이, 네. 그쵸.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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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에는 제가 이제 그거를 잘 몰랐어요.
사금이 좀 덜 하죠. 고무 사금이 덜 하죠, 네.
이게 사갔는지 안 사갔는지. 근데 수영복이 자꾸 막 하얀색이 되면서 예, 이렇게 입으면 안 되는구나 해서 탄탄이 수영복을 알게 됐죠.
꽃이 피죠, 막. 네.
이제 그 다음에 제가 뭐 원단도 조금 만지고 재봉틀도 만지는 이런 일을 예전부터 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수영복도 내가 한번 만들어 볼까 해서 제가 즐겨 입던 탄탄이 수영복 그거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 국내에서는 잘 없었거든요, 그때는.
그러니까 본인이 수영을 하시다가 사금을 발견하셔서, 아, 이러면 내가 한번 만들어 볼까 해서 이제 만들게 되신 그런, 오, 좋은데요?
음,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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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그렇게.
그래서 지금의 풀타임이 만들어졌다.
네, 맞습니다.
네. 사장님, 제가 사실 풀타임 모델이잖아요.
그렇죠.
<laughs> 저의 만남의 히스토리를 한번 풀어주시죠.
<laughs> 음, 우리 만남. 우리 만남은 인친?
맞아요.
<laughs> 우리 인친이었지.
인스타 친구.
나는 처음에 수영복 브랜드를 수영복을 만들면서 이제 그런 걸 올렸었지, 피드에. 올리면서 근데 팔로우를 하고 서로 팔로우가 돼서 나는 그게 처음엔 좀 신기했어. 수영 선수가 나를 팔로우를 하네? 이래서.
왜냐면 저는 이 브랜드를 눈여겨보고 있었거든요.
아, 그 전부터.
네, 왜냐면 그 색감이 그때 이게 제가 알기로는 초창기 모델이에요. 초창기 모델인데 단색으로 이렇게 나오는, 제가 생각했을 때 이렇게 너무 과하지 않는 느낌이 별로 없었어요. 다른 데는 아예 단색인데 너무 무거워서 저는 무거운 수영복을 좋아하지 않아요. 네, 영호 라인이라고 이번에 다시 재출시가 되는데요. 이 라인은 안 무겁거든요. 풀타임 수영복은 다 안 무거워요. 근데 저는 선수일 때 수영복이 무거운 거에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다 보니까 이거 수영복을 한번 받아서, 제가 구매를 해서 입어봤는데 너무 가벼운 거예요. 그때부터 제가 이제 계속 연락을 드리면서 이제 약간 저의 PR을 했죠. 저의 홍보. 나 수영 잘한다.
<laughs>
어? 나 좀 들여다봐 달라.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서포터즈도 제가 하게 되고.
맞아요.
네.
서포터즈하고. 그리고 우리 그때 운동회 할 때도 와서 원포인트 레슨 이제 그런 것도 해주고, 그래서 도움을 많이 줬었지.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러면서 저희가 좀 사이가 많이 돈독해지다 보니까 이제 관계자분들도 많이 알게 되고, 제가 좀 더 역동적인 이미지랑 물에 더 많이 보여지는 이미지를 같이 추구하게 되면서 약간 모델이 <laughs> 되게 됐습니다.
그렇게 인연이 됐습니다.
그쵸?
네.
사장님 맨날 나 수영으로 뭐 이길 수 있다면서요?
아니, 수영으로 이길 수 있다고 한 적은 없지.
그러니까 나 돌핀킥 차면 수영 이길 수 있다면서요?
그건 이기지, 내가.
아이, 또 시작이네.
아니, 그거는 내가 그래도 남잔데 수영하면은 내가 이길 수 있지.
이길 수 있어?
재은 씨는 팔 안 접고.
응. 응, 나 팔 안 접고. 사장님 챌린지 갈까요?
가지.
Have a challenge?
오케이.
갑시다. <laughs>
오케이. 자, 준비.
어떻게 된 거야?
소감 한 말씀.
뭐가?
지셨어요.
졌어? 내가 졌어?
네. 한참 졌어요.
한참 졌어? 이상한데 뭐가? 7초야 내가?
잘났는데요? 오.
어? 아닌데? <laughs>
자영으로 다시 할래요?
해! 다시 해.
다시, 자영 다시.
오.
오케이.
다시 해. 나 자유형.
나 다시 돌핀킥.
예.
기록이 더 빨라졌어.
더 빨리 했거든요. <laughs> Good, 난 그래도 14초.
졌어 또?
아, 힘들어.
어떡하지? <laughs>
어때요? 저랑 해보니까? 졌다는 느낌이 와요?
못 믿겠어. 믿어지지가 않아.
영상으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어? 어.
<laughs> 어때요? <laughs> 응, 못 이겼죠?
이상해. 여기 <laughs> 수영장이 조금 이상해.
왜요? 똑같이 출발했는데 이길 수 있다면서요.
아, 내가 요새 수영을 너무 안 했나 봐요.
아니에요, 그건 변명.
아, 아니야. 이상해, 여기 좀.
아니야, 그건 변명.
<laughs> 다음에 내가 다시 도전한다.
다시?
다시.
다른 사람 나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른 사람, 아, 못 이길 것 같은데? 다른 사람들도. 진짜 어지간하게 잘하는 사람 아니면? 그러면 난 이기는 사람 나오면
그분한테?
그분한테 상품, 풀타임 수영복,
뭐? 오, 신상?
신상으로.
오케이, 신상으로.
신상 걸고.
좋은데? 많이 나오겠는데요?
많이 나올 것 같은데.
도장 깨기, 풀타임 도장 깨기.
네.
저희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많이 할 것 같아. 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저희 이렇게 챌린지가 하나 만들어졌는데요. 저희 상세한 내용은 저희 커뮤니티에 올라와 있으니까 자세히 이렇게 보시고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Have a challenge!
재은이를 이겨라!
예!